소비 쿠폰? 저게 뭔지 참. 내가 받아도 되는 건가?
할머니, 제가 쉽게 알려드릴게요. 2025년 여름부터 나라에서 사람들한테 쓸 수 있는 쿠폰을 주는 거예요. 한 사람당 최소 15만 원, 많게는 52만 원까지요.
어머, 그렇게나? 나는 받을 수 있어?
당연하죠. 모든 국민이 15만 원은 받고 기초생활수급자나 형편이 어려운 분들은 더 많이 받을 수 있어요. 이건 지역상품권이나 선불카드, 신용카드 포인트처럼 지급돼요. 마트, 식당, 전통시장, 약국, 할머니가 평소 가시는 데에서 다 쓸 수 있어요.
그럼 이번에 시장에서 고기 살 때도?
그럼요. 근데 꼭 기억하셔야 해요. 이 쿠폰은 받은 날부터 4개월 안에 써야 해요. 안 쓰면 없어져요.
어머, 아까워라. 꼭 써야겠네.
신청 방법도 쉬워요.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. 첫 번째는 집에서 스마트폰이나 컴퓨터로 신청하는 거예요. 정부 24 지역 화폐 앱, 카드사 앱으로 할 수 있어요. 근데 이게 어렵게 느껴지면 제가 도와드릴게요.
그럼 나는 너한테 부탁해야겠다.
두 번째는 주민센터 가는 거예요. 주민등록증만 들고 가시면 직원분들이 다 도와주세요. 할머니, 나중에 이런 안내문이 집으로 올 거예요. 그때 꼭 확인하세요. 국회에서 예산 통과되고 나면 2주 안에 지급 시작돼요. 빠르면 7월 중순부터 받을 수 있어요.
생각보다 금방이네.
그리고 기초수급자나 차상위 계층은 자동으로 지급돼요. 신청 안 해도 돼요.
혁수야, 고맙다. 덕분에 잘 알았어.
할머니, 이번엔 맛있는 거 많이 사서 건강 챙기셔야 해요.
그럼 오늘 저녁은 너 좋아하는 갈비찜 할까?
민생회복 소비쿠폰 잊지 말고 꼭 챙기세요. 우리 모두 함께 힘내요. 하루 한 번 온집건강.